하나님의 말씀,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 육 절, 우리 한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뭐라 그랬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 어떤 확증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 바로 그게 구원이고 영원한 생명인데 그거에 대한 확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그게 믿음이고, 두 번째는 보이지 않는 것들의 뭐라고요? 증거다. 이 실상이나 증거나 다 확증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은 땅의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에 대한 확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거 역시 믿음임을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다 뭐로 살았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아벨도 그렇고 노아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신앙의 많은 선배들이 다 믿음으로 살았듯이 우리도 그 믿음으로 살 것을 권면하는 건데, 이제 오늘 본문은 그 믿음이 얼마나 귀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데 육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뭐하게 하지 못해요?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가장 기뻐하시는 게 뭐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부모도 자녀가 항상 말을 안 듣고 제멋대로 살면서 맨날 사고만 치면 어때요? 부모의 마음이 근심이 되잖아. 하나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떠나서 늘 세상의 죄악 가운데 살아가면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근심이 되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삶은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것인데, 그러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뭘까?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뭐한 것과 그가 계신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다른 말로 이제 임마누엘의 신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뭐예요? 임마누엘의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고백입니다. 항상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귀한 신앙의 삶이죠. 여러분, 우리가 한평생 살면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것도 행복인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삶이겠어요. 그래서 감리교회를 창시한 존 웨슬리 목사님도 마지막 노년의 삶에 그가 뭐 어떤 고백을 하냐면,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좋아하는 말이 하나 있는데 그 말이 뭐냐면 임마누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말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믿음의 행복한 신앙의 삶으로 늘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육 절을 이제 다시 보시면 그가 계신 것을 믿는 것이고 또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뭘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돼요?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상은 뭐냐면 일종의 보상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이 이렇게 훈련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열심히 일해요. 새벽부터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계속 훈련만 합니다. 놀고 싶은 거 참아가며 먹고 싶은 거 다 참아가며 오직 훈련에만 집중을 하다가 이제 올림픽에 나가서 이제 메달을 따잖아요. 그러면 그 메달은 뭐예요? 일종의 보상입니다. 오랫동안 힘들게 고생하고 수고한 노력에 대한 보상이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 사실은 제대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주님을 위해서 내가 온전하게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때로는 많은 어려움도 있고 힘든 일도 많이 있죠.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끝까지 믿음을 따라 우리에게 살아간 우리에게 주시는 게 뭐냐면 상, 상을 주신다는 건데 이게 일종의 보상입니다. 보상. 믿음으로 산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보상이 따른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보상이 있고 또 마지막에는 우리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최고의 보상이 뭐예요? 성경에 얘기해서 얘기하는 최고의 보상은 뭐 땅의 복도 있고 자녀의 복도 있고 물질의 복도 있고 이런 보상들이 있지만 마지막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보상은 하나님 나라 천국의 보상입니다. 마지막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고 또 끝까지 믿음 지키는 자에게는 천국에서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는 거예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것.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보상이자 상임을, 이것을, 이것이 있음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그게 바로 믿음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워낙 뭐 유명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가장 큰 하나님의 기쁨인데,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심을 믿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장차 상을 주시는 이심을 믿는 건데, 바라기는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고, 마지막 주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나라 천국의 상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한 하나님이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라 우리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늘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하나님 나라에서도 천국의 보상을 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들의 믿음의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믿음의 온전한 하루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